이게 대체 뭐야? 뭐 연필로 벽을 꽂은 건가? 누가 이런 짓을 한 거야? 어, 씨발 깜짝이야. 아이, 뭐 AI 그림을 박아놨어? 왜 그래 나한테. 뭐지, 뭐 있는데? 아니, 아! 이게 뭐가 이렇게. 야, 욕실을 이렇게 쓰면 어떡해. 그 여자애야. 하지만 이 집일 리가 없어. 나가면? 어? 뭐? 뭐? 뭐 어쩌라고. 뒤통수에 땜빵이나 치워. 살펴보기. 아! 어, 씨. 아, 깜짝이야. 내가 널 놀라게 했어? 괜찮아. 내가 먼저 날 놀라게 했잖아. 야, 뒤질래? 어? 지금 까마귀 시체 여기다 내려놓고 나한테 그 지랄하는 게 맞아, 지금? 어? 야, 너 부모님 모셔와. 색칠놀이야. 집에 크레파스 몇 개 굴러다닐 거야. 사람들은 항상 물건을 두고 가거든. 빨강, 노랑, 초록, 파랑. 크레파스들을 여기로 가져오면 이 방에서 같이 색칠하자. 아! 아, 씨. 나 제대로 못 봤는데 다행이다. 아, 씨. <laughs> 아, 무서워. 씨발, 좆됐어. 어떡해. 내가 만든 거 보고 싶어? 뭐? 아니, 내가 니 걸 왜 봐? 아, 씨. 뭐 어쩌라고. 너, 그리고 그녀. 뭐? 야, 어디가? 누구야? 뭐 하세요? 선생님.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. 아!
<laughs> 씨발 못하겠어. 족같아 씨발. 이런 게 파티 음악이지. 응? 아, 뛰어다니다고 보질 못했네. 아, 소리만 듣고 놀라면 안 되지. 어차피 놀랄 거면 어떻게 생긴지도 보라고. 어? 너 좋으라고 게임하는 거 아니야 이거. 어? 보시는 분들 재밌으라고 게임하는 건데 왜 안 보여줘? 엄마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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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예고에 없었잖아. 잠깐만, 야, 야, 블루. 아, 씨! 뒤질래? 여기서 자도 돼. 나도 집에 갈게. 우린 내일 더 놀 수 있어. 어, 그래. 시킨 대로 잘게. 아니, 좀 둘러봐. 나 지금 자야 해. 아이, 진짜 저 어린애가 시킨 대로 놀아나지 말라고. 너 어른이잖아. 데니? 넌 항상 참 웃겨. 넌 항상 시키는 대로만 해, 블루. <laughs> 요 새끼 봐라. 감히 나를 능멸해? 어? 지금 어? 내 절친 다니엘에 대한 행방을 찾으라고 지금 나 고군분투 중인. 어! 아, 아, 쉣. 아, 이 새끼 봐라. 슬슬 또 놀래킬 때가 됐는데. 응? 와봐. 함 해봐. 어! 아이, 근데, 아이, 나 이 문 열려고 했거든요? 아이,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어디 다른 데 보고 있을 때마다 자꾸 나오네? 아, 아, 진짜. 사기치지 마. 잘 갔잖아. 내가 너보다 더 잘 웃을 자신 있는데. <laughs> 너희들이 내가 이거 한다고. 어! 살았어! 살렸어! 해냈어! 참았어! 개 같은 거. 내가 니들 개수작에 놀아날 것 같아! Yes! 이 안에 뭐가 있어? 마치 이 안에 뭔가를 보여주려는 것 같아. 어!
블루? 왜 여기 있어? 안 돼. 데니, 제발. 넌 이해 못해. 걔가 화가 났어. 엄청 화가 났어. 지금 열면 아플 거야. 우리도 아플 거야. 무슨 소리야. 내 말 이해가 안 돼. 왜 자꾸 날 막는 거야? 뭘 더 원해? 제발 데니, 그냥 우리 방으로 와줘. 잠깐만. 무서워. 너무 추워. 너무 아파. 우리 아침에 열면 돼. 제발 나를 혼자 두지 마. 네 필요할 때만 열면 어떻게 돼? 나 열고 싶은데? 응? 나 지금 3단계 활동한 개고생 활동한 너 나한테 이것저것 다 시켰잖아. 맞아, 아니야? 나 그냥 10개 안 참어. 에이. 왜 데니? 왜 내 말 안 들어? 넌 절대 내 말을 안 들어. 뭐야? 오, 뭐야? 말 잘 들을게, 블루! 미안해, 블루! 말 잘 들을게, 제발! 말 잘 들을 테니까, 제발, 블루! 아! 말 잘 들을게, 블루. 아, 진짜, 씨. 자, 이거 한 번도 실패 안 하고 성공하는 것도 아마 엔딩이랑 분기점이 생길 수 있어요. 단 한 번도 실패하지 마. 어! <laughs> 아이, 스턴트맨이셔? <laughs> 아, 뛰지 마. 그리고 정면 주시해. 괜히 다른 곳 보다. 잠시만요. 아, 근데 저 캐릭터, 그 캐릭터 아니에요? 그 유령신부에 나오는 그 캐릭터 아니야? 오헤이! 헤라디야! 마지막 고비야. 이거 넘어갈 때 한 번 나와, 큰 거. 잘 참았어. 어디 그 쌍판떼기를, 어? 내 여자친구도 내 얼굴에 그렇게 가까이 안 들이밀어. 여자친구가 없긴 한데. 뭔 소리야. 아이, 할머니. 할머니. 으아, 놀래키기 전에 뛰어버리기!
오케이. 내가 갑작스럽게 뛰니까 놀라가지고 날 놀래킬 생각도 못했죠? 어? 얘 천천히 다가오겠네? 그때 딱 놀래켜야 할 때 하는 순간 바로 뛰어. 아! 아! 아, 심장 씨발. 아, 씨발. 우리 뒷마당에서 축구하자. 내가 공 잡으면 나한테 다시 차줘. 어떻게 차? <laughs> 아니, 나한테 차야지. 안 돼, 데니. 공이 에어스 부인 집으로 들어갔어. 어떡하지? 걱정 마. 내가 가져올게. 금방 올 거야. 아, 그럼 나 자꾸 놀래키던 할머니가 에어스 부인이신가 보다. 어! 이 버릇없는 녀석. 내가 한 짓을 봐라. 내 땅에서 떠들고 장난치지 말라고 했잖아. 아니, 제발. 아, 미안해요, 할머니. 이 일은 내 어머니한테 말할 거야. 내가 큰일 날 줄 알아. 아니. 데니, 넌 망했어. 그녀가 엄마한테 말할 거야. 내가 뭔가 하지 않으면. 지금 당장 꺼져. 이걸 가져, 다니엘. 뭘 해야 될지 알고 있지? 왜? 뭐래? 우릴 내버려둬! 오! 야! 오! <laughs> 오, 쉣. 일라이? 데니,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? 엄마한테 말해야 돼. 다쳤어. 안 돼! 안 돼, 안 돼. 일라이 하지 마. 엄마가 엄청 화낼 거야. 그녀는 이해하지 못할 거야, 데니. 아무도 이해하지 못해. 일라이, 그 애가 말할 거야. 내 어머니가 엄청 화낼 거야. 그들이 널 탓할 거야. 널 괴물이라 부를 거야. 뒤질래? 내가 뭘 해야 돼? 제발 말해줘. 잘 들어, 데니. 우리 새로운 게임이 필요해. 오직 너를 위해서, 그리고 일라이를 위해서. 이건 영원한 숨바꼭질이야. 일라이는 좋아할 거야. 일라이! 새 게임이야. 이름은 영원한 숨바꼭질이야. 그리고 넌 정말 좋은, 제일 좋은 데에 숨을 거야. 아무도 널 찾지 못하게 할 거야. 엄마도 못 찾아. 데니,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? 엄마한테 말해야 돼. 다쳤어. 일단 내 말 좀 들어. 우리 재밌게 놀 거야. 응.
이제 거기 들어가기만 하면 돼. 데니 무서워. 이 게임 싫어. 재미없어. 엄마! 제발 일라이, 잠깐만. 엄마가 와서 너 찾을 때까지. 응, 데니. 좋아. <laughs> 데니, 여기 너무 어두워. 싫어. 데니, 나 꺼내줘. 아, 너만, 너만, 너만 죽으면 내 살인 사건은 아무도 모르게 될 거야. 블루? 이제 너만 죽이면, 아니, 그게 아니라. 이제 마지막이야. 서랍을 밀어, 데니. 데니 꺼내줘! 데니! 조용히 해! <laughs> 해냈어, 데니. 이제 그녀는 아무에게도 말 안 할 거야. <laughs> 아, 이렇게 된 거구나. 일단 이 싹바가지 없는 나 진짜 살인마로 만든 살인죄에다가 그 방치죄까지 추가시킨 이 싹바가지 없는 이 스머프 같은 어린애 말 안 들을게요. 데니 왜 그냥 잊어버린 게 더 쉬워? 너는 고통받을 거야. 난 더 이상 널 도와줄 수 없어. 난 사라지고 싶지 않아. 이 관이 내가 일라이에게 평화를 가져다 줄까? 아, 일라이! 내가 미안해. <laughs> 일라이 미안해. 그녀를 관에 넣는 마지막 행위는 용서의 행위였다. 다니엘은 더 이상 괴물을 보지 않고 아이의 실수로 무너진 한 남자를 보았다. 그는 마지막으로 그 집을 떠났지만 이번엔 도망치지 않았다. 수년 후 치료는 그가 평화를 찾도록 도왔고 그는 치유되기 시작했다. 침묵은 더 이상 무덤 같지 않고 집처럼 느껴졌다. 악몽은 사라지고 대신 그가 마침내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게 된 어린 여동생의 기억이 남았다. 네, we used to play here였습니다.